딴딴딴딴딴딴.
잠시만, 호동아. 한쪽 날개만 펼쳐야 돼.
아, 예?
아, 이쪽은 아니야. 이쪽은 아니고 이쪽.
내가 수많은 깃털 중에 하나라고 했지. 왼손 하나만 써줘. 알겠지? 잘할 수 있지?
예?
아이즈원 선생님들 너무 좋아요. 호동이 혼나는 거 너무 좋다.
아, 호동이가 가운데고.
호동이는 가운데 센터로.
오케이.
호동이 센터.
그리고
그다음에 동이가
저는 어디로 가요?
백조.
저 여기 백백조.
여기. 어. 제일 중요한 춤. 이게 제일 호동아,
우아하게.
호동이는
호동아, 호동아, 호동아.
예.
지금 너무 센터. 이러 자꾸 그러면 뺏을 거야.
아, 맞다. 백조가 될 줄은 몰랐어요.
아, 백조처럼 우아하게.
예. 예.
우아.
백조 머리고, 예.
머리. 그리고 어깨 좀 털어.
예.
그래 맞아.
띠리리.
오, 오, 오,
엉덩이 너무 많이 터는데?
오, 오,
신동이 잘한다.
우아하게.
동주 잘한다.
동이는 에이스다.
얘가 에이스네.
여기가 에이스네.
얘가 에이스네.
맞아, 여기가 에이스네.
야, 여기는 뭐 그냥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지 말고, 아, 선배, 아, 미안해.
펼치고 머리로 팍 잡아주는 거야.
와, 내가 백조야.
그렇지. 하다가 바로 푹. 아, 약했어. 와!
저렇게 해줘야 되거든.
자, 펼치고 슉!
어! 아, 근데
잠깐만, 다리가 이게 약간 너무 엉거주춤이거든.
다리가 이게 모아줘야 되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근데 호동이가 약간 집중을 하면 계속 땅을 보네.
선배님 본다고, 선배님.
아,
예.
아, 선배님 보네.
예, 어깨 너머로.
이제 원래 어깨 너머로 배우는 거니까 잘하고 있어.
에이스시니까 빨리빨리
네.
네.
할게요. 네, 둘, 셋.
셋.
1 and 2 and
비밀, 비밀, 비밀.
비밀. 예.
그렇지.
시작. 비밀.
비밀, 비밀,
비밀.
어, 잘한다.
비밀.
비밀,
비밀.
그렇지.
어.
이거 핫할 것 같아.
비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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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여기서 이제
담아둘래 두 눈 속에 너로 가득해지진이거든. 이렇게 하고 담아야 돼.
쿵 담아줄래 두 눈 속에.
담아둘래 두 눈 속에.
예, 돈도 쏙.
이제 우리가 밀어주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아? 아? 하지 마.
문을 부셔도 돼. 카리스마 있게 나가주세요.
문이 열리고
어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잠깐, 우리가 먼저 밀고 거기
밀게.
아, 밀면 받아줘, 밀면 받아줘.
호동이가 맞아.
기다려가 여기 너무
어.
오른쪽으로 가자.
축축해.
안 밀었는데도,
어머머머, 만지지 마요.
밀면 받아줘.
기다려가 여기 너무 축축해.
어머머머, 만지지 마요.
안 밀었는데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뻥치지 마, 안 축축해.
아, 짜증나! 하지 마!
동원이 집에 간다.
오케이.
옆구리.
아까 매운 거 먹어서 그래요.
그 호동 씨 절로 갈게요.
예.
5, 6. 하른! 그리고 호동 씨 절로 갈게요.
예.
5, 6. 하른!
저 호동씨라 하지 마시고 그냥 동호씨라 불러주세요. 아까 호동씨라 부르니까 거리감 느껴져요.
바로 쿵쿵쿵쿵쿵쿵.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알려주고 하자. 와.
이건 우리도 노래 틀어놓고 반복 연습만 했어.
이거 계속.
오.
야! 요! 화난 거 아니지?
예?
화난 거 아니지?
예?
조금 화난 거 같은데.
아, 행복해 죽겠는걸요?
아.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벌써 후렴이라서 끝인가?
반복이에요.
맞아.
그리고
자, 아이솔레이션.
맞아, 맞아. 그렇죠.
오!
와.
와! 예쁜 척.
예쁜 차.
끝!
백죽 포장 만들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음 다 같이 다섯 개 있어요.
아, 좋아요. 그러면
좋다.
그냥
우아하게 그럼 그대로 이렇게.
예, 이게 제가 아이디어 낸 거예요.
아, 뻥.
진짜.
아, 확실히 이거 라인이 잘 살아.
마지막
맞아.
여기.
확실히 센터에 피가 흐르고 있어요.
이게. 그럼, 야.
자, 해볼까요, 한번?
너 자리 찾아가 줄래? 이거 중에 아니거든.
갈게요.
아 진짜 미안한데 일단 호동씨라고만 하지 마세요. 예, 나는 진짜 그러면 아, 현타가 오는 것 같아요.
호동 씨! 여기로 가지 절로 가요.
거짓말 안 하고 감동만 하고. 같이 무대 할 거면 좀
무대는 못하죠.
아, 짜증나!